오빠 요즘에 패밀리카로 카니발 말고 팰리세이드를 많이 찾으시는데 왜 그런 거예요?
음, 음. 아, 카니발이 원래 패밀리카의 정석이었지.
네.
근데 그게 이제 팰리세이드로 많이 넘어갔잖아. 왜 그런 거냐고?
네.
그건 내 탓이 아니야.
<laughs> 사회적 현상.
사회적 현상이야. 어, 뭐 이런 거지. 너도 지금 결혼 안 했잖아.
네.
그지? 근데 원래 예전에는 너 나이 때면은 대부분 결혼했을 거란 말이야?
그쵸?
막 자녀도 있고 막 이거 할 거 아니야? 그럼 그때 가족이 많으니까. 근데 패밀리카로 카니발이 참 좋았지. 근데 요즘에 보면은 너도 운전할 때 혼자 타잖아, 대부분. 너 혼자 타는데 카니발 타고 싶니?
네. 아니요?
혹은 둘이 타는데 카니발 타고 싶니?
아, 아니요.
아니면은 뭐 애기가 한 명밖에 없어. 요즘 한 명만 낳아도 많이 낳는 거란 말이야?
음.
근데 우리 집에 세 식구 있는데 카니발 타고 싶어?
아니요, 너무 클 것 같아서 별로?
그지?
네.
그러니까 운전하기도 불편하고 실제로 연비도 안 좋고, 카니발이 지금 시대에는 잘 어울리지 않는 차라고 나도 보여져.
음.
그게 이제 그 수요층을 디자인도 예쁘고 사륜도 되고 옵션도 많고 승차감도 괜찮은 팰리세이드가 엄청나게 흡수를 했지.
어.
음,
근데 팰리세이드는 다 좋은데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사륜 들어가면 3천 이하로는 볼만한 게 없더라고요.
음, 음, 음. 그게 좀 문제긴 해. 그러니까 카니발의 훌륭한 대체제가 맞는데 워낙 많은 분들께서 그 차를 찾고 있고, 요즘에 아까 말한 것처럼 패밀리카다 이러면 팰리세이드를 딱 생각을 해버리니까 일단 1번이 돼버렸잖아.
어, 그러네요.
감가 방어가 엄청 잘 되겠지. 가격이 조금 너무 비싸.
음.
음,
그러면은 혹시 팰리세이드보다 절반 가격으로 네, 볼 수 있는 차가 있을까요?
음. 절반 가격? 어. 브랜드가 좀 바뀌어도 돼?
아니요.
안 돼?
네.
아, 현대에서?
네.
좀 어려운데. 가능할 것 같기도 해.
아, 진짜요?
어.
근데 절반 가격을 제가 말하긴 했는데, 그럼 옵션이 좀 빠지겠죠?
음. 아니?
어? 그래요?
버튼 빠진 게 하나 없고 완프로. 이미 등급이 파이니스트 에디션이야.
음.
그냥 기본 등급이 끝판왕인데 사륜까지 들어가 있고 추가 옵션까지 싹 다 올렸어.
어.
근데 더 좋은 게 뭔지 알아?
뭐예요?
엔진이 새 거야.
엔진이 새 거?
지금 주행거리가 13만 킬로대인데 현대 블루핸즈 딱 들어가서 이력 검색을 해보잖아.
네.
10만 킬로의 엔진을 새 걸로 블루핸즈에서 갈았어.
오, 그 3만 킬로밖에 안 탄 거네요, 그러면?
그렇지.
우와, 좋다.
엄청 좋지. 엔진 800만 원 주고 간 거야.
<gasps> 우와.
이런 차는 쉽게 못 봐.
저 빨리 구독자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 차는 바로 짜잔. 자, 사이즈는 팰리세이드만 해요. 국산 full size SUV지만 가격은 팰리세이드의 절반 가격, 1000 중반이에요. 현대 더 뉴 맥스크루즈, 더 뉴 맥스크루즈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옵션이 단 하나도 안 빠졌어요. 이 차에서 넣을 수 있는 옵션을 다 넣은 차고요. 구형 바디도 아니에요. 더 뉴 맥스크루즈이기 때문에 맥스크루즈 중에서도 후기형 모델, 거기에다가 엔진은 뭐 지금 진동이라든가 소음 다 마찬가지인데 어차피 엔진 교환하고 3만 킬로 정도밖에 안 탔어요. 그냥 신품급 엔진 컨디션 기대하실 수 있는 더 뉴 맥스크루즈 4륜구동 가능한 차량이에요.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2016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6년형 차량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에서 교환이 총 4군데가 있는데 다 외판 교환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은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운전석 쪽에서는 뒤쪽 문, 뒤쪽 휀다 두 군데 교환이 있고요. 조수석 쪽에서는 앞쪽 휀다와 앞쪽 문 총 두 군데 포함을 해가지고 네 군데 외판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끝판왕, 이 차에서 가장 높은 등급이에요. 현대 더 뉴 맥스크루즈 2.2 디젤 4륜 파이니스트 에디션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외관이 구형 바디가 아니에요. 더 뉴 맥스크루즈라고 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이 앞전에 나왔던 구형 바디 맥스크루즈와는 전면부에서 디자인 차이가 확실히 있는 모델이고요. 실내에 인디오더까지 포함을 하고 있어요. 빠진 옵션도 없지만 추가 옵션까지 싹 다 올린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엔진 교환하고 3만 킬로밖에 운행을 하지 않은 정말 엔진이 준신품급 엔진 기대하실 수가 있고요. 자, 옵션은 양쪽으로 HID, 주간 주행등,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실버 바디예요. 차량의 사이즈가 풀 사이즈급 굉장히 큰 SUV지만 컬러가 잘 때가 타지 않는 컬러이기 때문에 유지 관리하시기에 굉장히 편리할 거고요. 자, 휠도 보시면은 파이니스트 에디션이기 때문에 gunmetal 휠을 사용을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이죠. 추가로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실내 딱 보여드리면 이쪽이 살짝 어두워서 지금 잘 보이진 않는데 도어 트림 이쪽 보시면은 잘 보이거든요. 현대의 인디오더 컬러 중에 메인 컬러 중에 하나죠. 초코 브라운. 팔걸이 1열 그리고 2열까지 전부 다 인디오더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올라가 있거든요. 근데 이 모델에서도 사실 인디오더 들어가 있는 차가 그리 많지가 않단 말이에요. 직접 보니까 좀 어때?
저 지금 시트 보다가 잠깐 하늘을 봤거든요, 천장 쪽을. 근데 이 파노라마 선루프 보니까 실내 완전 넓어 보이고, 그리고 아까 엔진 새 거라고 하셨잖아요. 실내로 들어오는 소음이나 떨림이 아예 없네요.
나도 지금 손 대고 있는데 안 느껴져.
오.
떨림이 안 느껴지고. 근데 이 부분에 계속 눈이 가는데 여기 레터링 이렇게 들어가잖아.
우와.
근데 그랜저도 여기 들어가거든?
아, 그래요?
그래, 난 저쪽 계속 보고 있으면서 와, 그랜저랑 되게 비슷하다 약간 이런 느낌 계속 받았거든 지금. 확실히 일반 블랙 시트보다 훨씬 고급스러운 시트 컬러감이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아, 진짜 넓죠. 이 차가 패밀리카로서 사랑을 받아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팰리세이드 타는 이유 중에 2열 공간성 때문에 타시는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사이즈 자체가 팰리세이드랑 큰 차이가 없어요. 제가 직접 앉아보면은 확실히 중형급으로 분류가 되는 소렌토라든가 산타페보다 이 앞뒤 공간성이 훨씬 넓어요. 그러니까 뒤에 아이들이 타도 전혀 불편하거나 혹은 답답하다 이런 느낌이 없는 차량이고요. 앞서 UPD가 지금 설명한 것처럼 위쪽에 파노라마 이거 추가 옵션이잖아요. 들어가 있기 때문에 2열에서 진짜 개방감 너무 좋아요. 그냥 차 자체가 굉장히 커 보이면서 옵션은 지금 양쪽으로 열선 들어가고요. 필러 쪽 보시면은 필러 송풍구 들어가고요. 그리고 옆으로 순정 윈도우 사이드 커튼 보실 수 있고요. 자, 트렁크도 파워 트렁크가 적용이 되는 모델이고요. 7인승 가능한 차량이에요. 1열, 2열, 그리고 3열에 이렇게 안전벨트 두 개 빠지죠. 근데 3열에서도 굉장히 쾌적하게 운행을 하실 수가 있는 게 저 옆쪽으로 보면은 3열에도 송풍구가 빠져요. 양옆으로 송풍구 빠지면서 독립식으로 공조기까지 올라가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220V 가능하고 충전 소켓 가능하고요. 그리고 급속 충전 단자가 이쪽으로 또 빠져요. 캠핑이라든가 차박 즐기시기에도 차 사이즈가 워낙 좋지만 옵션까지 많이 올라가 있다 보니까 너무 괜찮은 차량이고요. 자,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요. 뒤쪽에 레터링 보시면은 4WD 4륜구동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은 옵션이 단 하나도 빠지지 않았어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배기판 밝기 조절, 드라이브 모드, 내리막길 밀림 방지 버튼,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측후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열선 핸들, stop and go, 4륜 락 버튼 들어가고요. 오토 라이트, 순정 파노라마 선루프, ECM 하이패스 룸미러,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와 360도 around view 지원을 하고요. 양쪽으로 1열에서 열선 3단, 통풍 3단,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오토 홀드, 전후방 센서, 주차 보조가 가능한 파킹 어시스트 보실 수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한 차량이에요. ACC 기능을 포함을 하고 있는 순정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10만 킬로대에서 엔진을 새 걸로 교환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교환하고 난 다음에 3만 킬로 정도 운행을 한 13만 6,894킬로, 13만 킬로대에서 유지가 되어 있고요. 자, 팰리세이드 절반 가격이면은 4륜구동의 완전 풀옵션에 엔진이 신품으로 교환이 된 이 차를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팰리세이드가 이런 조건으로 중고시장에 차가 나왔다 이러면은 한 3천 중반 정도 보셔야 될 거예요. 그런 가격으로 봤을 때는 절반도 하지 않는 정말 착한 매물 가격이고요. 국내에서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정말 괜찮은 full size SUV예요. 더 뉴 맥스크루즈라고 하는 모델 가격 말씀을 드리면 1680, 팰리세이드 절반 가격도 하지 않는 1680만원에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한 차량이고 전국 탁송거래도 가능한 차량이고요. 타고 있는 차량과 대차 거래해드릴 수 있고요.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